몸에 좁쌀 같은 돌기가? 옴 증상 아닐까? 옴은 옴진드기가 체내로 유입되어 발병하는 질병입니다. 진드기라고 불리지만 개선충이라는 기생충의 일종이죠. 옴은 전염성이 매우 강해 누군가에게 발병하면 순식간에 확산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옴이 발병하면 좁쌀 같은 붉은 돌기가 무더기로 나타납니다. 주로 엉덩이, 생식기, 유두, 손목, 겨드랑이, 발가락, 손가락 등에 많이 생기죠. 너무 가렵기 때문에 무리하게 긁다가 감염이 생기기도 합니다. 옴은 요양원, 탁아소 등 다수가 모인 곳에서 확산됩니다. 만약 가족 중 누군가에게 옴 증상이 나타나면 가족 모두가 검진을 받아 옴 여부를 확인해야 해요. 증상 발현까지 사에서 육 주 기간이 있으므로 증상이 없다고 안심해선 안 됩니다. 옴 증상이 나타나면 콩, 해바라기씨, 당밀, 통곡류 음식을 자주 드셔야 합니다. 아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면역력을 유지하는 데 좋죠. 또 매일 이 리터가량의 물을 마셔 순환이 원활해지도록 하세요. 옴에 감염된 사람이 나올 경우 가족 전체가 병원 진료를 받아야 해요. 가족도 감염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한동안 타인과 접촉을 피하고 감염자가 사용한 옷이나 침구는 무조건 삶아서 소독해야 해요. 옴이 유행할 때는 공공장소 방문 후 몸을 잘 씻도록 하세요. 건강관리를 위해 건강기능식품 섭취를 고려 중인가요? 기분핏 앱에서 기분 점수 꼭 확인하세요. 사만 개 이상 건강기능식품을 비교 분석해 품질과 개인적 합도를 점수로 딱 보여드립니다. 앱스토어에서 기분핏 검색.